할머니, 복날 오면은 삼계탕 싫으면 닭도리탕 해줄까?
그래, 닭도리탕. 어.
닭도리탕 성공기. 너무 더워. 수박, 감자, 양파, 대파, 전복, 닭, 반찬, 장보기 끝.
뭘 시원한 거라도 사드리고 싶다.
네.
아, 영광이에요.
아, 저희가 너무 감사해요. 짜잔!
옷을 이런 건 났어.
내가 어제 사왔어. 이게 뭐야?
떡이네.
에이, 닭고기.
그런 고기를 어떻게 사왔어?
마트에서 사왔지.
이건 뭐냐?
전복.
고기가 좋지. 이런 건 별로 안 좋아.
닭고기.
이게
이걸로 내가 뭐 할 거게?
뭐지?
닭도리탕.
언제 해요?
지금부터.
새벽부터만 해? 몇 시냐?
지금은 오후 세 시 사십오 분. 저녁에 먹게.
잘 생각했다. 나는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요.
<laughs>
나는 고기 좋아하니까 좋다.
내가 이거 왜 샀는 줄 알아? 어제가 복날이었어.
어제 먹지 왜 오늘이요?
어제는 엄마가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.
오늘이라도 해먹은 게 좋네.
이따가 밥 한 그릇 뚝딱 다 먹을 거야?
음, 다 먹을게.
아! <laughs> 좋아.
작년엔 롱롱씨가 참 철이 없었죠. 생닭을 만지다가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요. 지금은 예전의 롱롱씨가 아니에요. 아주 평화롭죠. 올해는 여러분이 알려주신 대로 장갑도 꼈어요. 도대체 누가 생닭을 만질 때 장갑을 안 끼는 거죠? 자, 그럼 초복 기념 전복 닭도리탕을 만들어 볼게요.
전복 손질, 데친 닭 깨끗이 씻기, 정확한 계량, 간장 반 컵, 고춧가루 네 스푼, 설탕 세 스푼, 미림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조물조물 십 분 재워두기. 감자 세 개, 물 두 컵, 뚜껑 닫고 십오 분 끓이래요.
롱롱씨 화이팅!
양파 한 개, 물 한 컵 투척. 나 뭐하게?
몰라.
닭도리탕!
아, 알아.
조금만 기다려.
음, 음.
응. 전복이랑 대파 한 대 넣고 약불에서 끓이면 할머니, 닭도리탕 다 끓였어. 일어나.
벌써 다 했어?
어, 맛있게 됐어.
음, 먹고 싶었다.
아, 먹고 싶었어.
어디 가서 먹어?
저기 식탁 먹고 힘내러 가자. 짜자잔!
음, 많이 했어.
어때?
맛있구만.
안 매워?
안 매워?
잘 먹네.
맛있을 것 같다.
이번에는 그런 것 같아.
좀 잘했어? 응.
이거 누가 했냐?
내가!
얘가.
아, 그러게 잘했어.
응.
오늘은 백 점 만점에 몇 점인데?
백 점 만점에 백 점이지 뭐야.
알았어.
어. <laughs>
맛있게 먹어.
난 맛있는 것 같은데?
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.
목소리 커졌어. 응.
할머니 해주려고 엄마랑 같이 장 보한 거야. 근데 어제 장 보는데 할머니 비디오 보신 분을 만났어. 그분이 할머니가 너무 사랑스럽대.
너무 예쁘대.
닭도리탕 한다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는 거야.
내가 좋아할 거라 그랬잖아. 어, 너무 잘 먹어. 예쁘게 먹지, 복스럽게.
이거 누가 했는 줄 알아?
몰라. 영롱이도 다 컸다. 이런 거 하는 거 보자.
할머니, 나는 진작에 다 컸어.
음, 원 없이 드신다 오늘.
할머니, 왜 이렇게 잘 먹어?
<laughs> 말도 안 해. 너무 바빠.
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뿡뿡 뿡뿡. 할머니, 닭고기 많이 먹었으니까 이번 여름도 파이팅 하는 거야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엄마 안 때려?
때렸어!
때렸어.
<laughs>
목소리 갑자기 커져. 엄마 아주 잘 먹었으니까 혼잣말도 하지 말고 아주 푹 자면 돼.
원 없이 먹었어?
그러면 엄마가 예뻐, 내가 예뻐?
둘 다 다 예쁘다.
어머, 어머.
<laughs> 엄마, 그러면 혼잣말 하지 말고 푹 자.
어? 어.
음.
저가 저가.
음.
비 오냐?
응.
비가 오는지 구름이 찢는지도 모르고 사네 내가.
아니야. 할머니 다 알아.
몰라.
방금 알았잖아.
이제 처음으로 알았다.
지금 장마거든.
장마를 처음으로 들어왔네.
이제 좀 있으면 태풍도 올걸?
그렇지?
응. 겨울에는 여기서 같이 눈 오는 거 보자 또.
응.
응.
아이고. 너희 모녀 없으면 나 혼자 산다. 너들 있기 때문에 행복하다가 행복하고 산다.
아, 진짜? 나도 요새가 행복해, 할머니.
어.
응.
나 지금 제일 행복한 것 같아.
하나, 둘, 셋, 됐어. 할머니 잘 자.
음.
응. 다녀왔습니다.
<laughs> 다 땀이야?
응, 다 땀이야.
<laughs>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응.
음.